자, 좀 나눠주세요.
네네. 저희 이제 반공청년단들은 그 1월 1일부터 그러니까 12월 31일까지는 그 루터교회에서 그 있었다가 저희가 이제 감지를 해서 1월 1일부터 그 한남초등학교 거기가 이제 통로가 있는데 그 통로가 가장 이제 위협적이고 그 제일 이제 들어올 수 있게 정문은 따로 있겠지만 그 외에 통로가 따로 있어서 거기를 저희가 이제 몇몇 분들 처음에는 이제 아줌마들 5명 있었어요. 네, 그런 장소에 저희는 어쨌든 거기에 투입을 사람들을 좀 모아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뭐 SNS를 통해서 뭐 전화를 통해서 3, 3, 5 모여가지고 꽤 많은 인원들이 모였습니다. 순수하게. 뭐 집회 형식은 아니었고요. 그래서 모였는데 아시겠지만 우파 분들은 훈련이 안 돼 있습니다. 어떤 그러니까 저희가 뭐 훈련을 시키는 분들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지만은 그 거의 뭐 진짜 나라가 위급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뭐 구호 외치는 거 그냥 화가 나 있어요. 그래서 뭐 구호 외치는 것도 막 우왕좌왕 하시고 구호 외치는 것도 막 서로 엇갈리기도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돼서 저희가 그러니까 반공청년단 입장에서 김정현 대표와 제가 생각을 한 게 기도를 했습니다. 거기서 그 자리에서 기도를 했는데 뭔가 스피커가 필요하고 트럭이 오면은 참 좋을 텐데 생각을 했는데 그때 때마침 어떤 그 장소의 집회에 그 집회에 신고를 해주신 분이 계셨어요. 목사님이라고 하시는 분인데 다행히도 그분이 저희한테 저희 집회 신고를 했다는 종이를 보여주시면서 이거를 위임할 테니 반공청년단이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그 용산경찰서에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당장은 안 되는 거예요. 시간에 너무 이게 그때 당시에 좀 늦은 시간, 퇴근 시간 이후이기 때문에 계속 전화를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같이 이제 연결이 안 돼서 그 다음날 이제 저는 잠을 안 잔 상태였어요. 일부러. 계속 통화를 해야 되니까. 예, 5시에 들어왔다가 5시부터 6시 사이에 또 전화를 하고 또 6시부터 7시 사이에 또 전화를 해서 확인을 받았습니다. 보통 이제 집회 신고가 나면 차량은 못 들어와요. 학교 앞이라서. 그리고 민간인이 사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주택단지이기 때문에 못 들어오는데 진짜 하나님이 기도가 응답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 교통 정리하는 경찰을 뚫고서 뭔가 문을 이게 홍해가 뭐 열리듯이 딱 열리듯이 차가 들어오게 됐고요. 들어오고 나서 저희가 이제 또 막혔어요. 1차 관문에서 또 2차 관문에 또 막혔습니다. 그때가 10시 정도 됐었어요. 6시부터 통화를 해서 10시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앞에도 막혀 있었는데 진짜 기적처럼 그 문이, 바리게이트 문이 열리면서 집회 허가가 났습니다. 그리고 정보관이 왔고, 그래서 제가 모든 책임은 제가 지겠다고 제 이름으로 사인을 했고요. 그때부터 이윤택 씨라는 분이 그 주도를 하고, 어쨌든 저희가 반공청년단이 당연히 집회 신고를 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이제 너무 사람이 적다 보니까 그분한테 이제 위임이라기보다는 어떤 역할을 하게끔 맞게 해드리고 나서 저희가 집회 신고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집회를 이끌어 나가보다 보니까 저쪽에 민노총이 저희 앞까지 1만 명 정도 왔을 때 저희가 많이 위축이 됐었어요. 걱정 우려도 되게 많으셨고, 그런데도 그렇게 나서 저희가 이게 나니까 이제 뭔가 으쌰으쌰가 되는 거예요.
아, 음,
진짜 어마어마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기적처럼 목소리가 울림이 더 커졌어요.
음, 음, 음,
예, 가슴속에 울림도 있었겠지만 이제 목소리도 크는 울림도 있으셨고, 그래서 뭔가 되게 기분 좋게 지나고 있었는데, 뭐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이제 좋은 뜻으로 반공청년단을 이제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어쨌든 조직화라는 보다는 뭔가 단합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필요하죠.
우파를. 단 한 번도 우파는 뭐 조직이 여러 조직이 있었겠지만 제가 듣기로는 뭔가 젊은 청년들이 했던 자발적으로 나와서 2030, 40이 나와서 이렇게 자발적인 행동을 한 적은 한 번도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제가 느끼기에도 그렇고.
맞아.
그래서 그거를 좀 이렇게 단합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광고를 하기 위해서 아 이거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제 반공, 공산주의를 반대하는 또는 공산당을 싫어하는 이게 그런 이제 깨닫고 나온 친구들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거를 이제 홍보를 하게 되었는데, 이게 되려 이제 하나님께서 저희 뜻을 더 좋게 받아들인 것처럼 시련을 주셨어요.
음, 음,
네. 그때 당시에는 엄청 힘들고 했지만은 뭐 많은 루머도 있었고, 근데 다행히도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반공청년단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던 대로 오해가 누가 오해를 하든 말든 그냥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그래 정직하면은 너의 마음을 알게 될 것이다 라는 어떤 그런 메시지를 받아서 그냥 했어요.
그치. 음, 음, 음,
그냥 하다가 했는데 어제 사실 이틀 2박 3일을 밤을 샜는데 사실 어제 집에 가고 싶었어요.
음, 그치.
집에서 잠깐 쉬고 싶기도 하고, 예, 차에서 몰래 제가 들어가서 쉬고 싶기도 하고 했었는데 희한하게 갑자기 몸이 피로회복이 되는 것처럼 각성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어, 어,
몸은 피곤했습니다. 정신도 피곤한데 뭔가 무장이 되는 것처럼 했는데 그게 어쨌든 하나님께서 뭔가 그 시간을 주신 것 같아요. 예, 예.
샘을 주셨.
그래서 제가 지혜도 주신 것 같고, 그래서 여러 명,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던 뭐 집회 신고 되셨던 몇 그 있잖아요. 지역별로 위에도 있었고 아래도 있었는데 그분들한테 날렸어요.
음, 음, 음,
근데 안 되더라고요. 되게 속상하고 뭐 서운하기도 했지만 그런다고 해서 내가 멈추면 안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왜냐면 하나님이 지금 시키시니 뭐 그 말 얼마 이렇게 저번 주 일요일 날 제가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은 게 있어요.
하나님이 너에게 어떤 쓰임을 줬는데 겸손한 척하면서 그거를 안 한다는 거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는 거라는 어떤 말씀을 제가 그날 들었거든요. 그래서 아, 뭔가 이제 그 저한테 진짜 깨닫게 해주시는구나. 전 진짜 겸손한 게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한국 사람들. 저도 뭔가 일이 있으면 안 하고, 아, 그 사람 그냥 제가 맡은 뭔가 제가 해야 되는 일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제가 뭐 할 수 있을까 생각하기도 하고 하잖아요. 고민을 하게 됐었는데 그 말씀을 듣고 그래, 이거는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니까 겸손할 일이 아니라 무조건 하자 하면서 있었는데 어저께 아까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몸이 뭔가 각성된 것처럼 그대로 저는 이제 관저로 가게 됩니다. 원래 그 사이에 다 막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갔는데 이제 또 뜻이 맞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희한하게 뭔가 그동안에 이제 뜻이 안 맞고 막 헷갈리고 오해를 많이 받았던 지역에서 그 관저로 가니까 갑자기 그 있던 분들이 그 관저 앞에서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들어 누우시는 거예요. 네, 저도 같이 누웠습니다. 그게 2시 반쯤 돼요. 2시에서 2시 반쯤 되는데 뭔가 되게 뿌듯하고 지킬 수 있다는 힘이 더욱 더 생긴 거죠. 그리고 그걸 보는 이제 우파 시민들 이 의기투합이 더 되는 거예요. 뭐 나머지 분들은 안 되시는 분들은 안 되시겠지만 아직도 오해가, 오늘까지도 오해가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그분들이 해서 눕고 다시 뭐 경찰들에서 의해서 폭행도 당하고 뜯기고 해서 다시 해산이 되었지만 그 일로 인해서 뭔가 단합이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러다가 그 뭔가 이제 서로 말은 안 해도 눈치코치가 돼서 그 바리게이트 안으로 30명 정도가 들어가게 됐어요. 국회의원 빼고 국회의원 뭐 당협위원장 외 별도로 20명 정도에서 30명 정도가 있었는데 그분들이 처음에는 못 들어갔었습니다. 거기. 왜냐면 거기 경호처가 막고 있기 때문에 못 들어갔는데 진짜 제가 이런 말씀드려요. 희한하게도 희한했습니다. 진짜 희한해서 네, 진짜 신기하게 계속 열렸어요.
계속 신기하게 열렸네.
그래서 그 안에 이제 30명, 20, 30명 있었는데 때마침 진짜 춥고 배고파고 진짜 거기서 화장실도 못 갈 정도로 다른 건 없어요. 춥고 배고파도 됐는데 이제 화장실.
그치.
특히 여자분들도 계셨으니까 그 화장실 문제가 엄청 컸는데 또 진짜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서 해결할 수 있었어요. 은박지로 가려서 그 나무와 나무에 가려서 해결하는 상황도 됐었고 뭐 매스컴에는 다르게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좌파 언론이기 때문에 뭐 대통령 관저 앞에 뭐 분유 뭐 이런 식으로 분탕질을 칠 수도 있는데 또 불구하고 이거는 해결해야지 우리가 여기에 지킨다. 안 그러면은 화장실 간다고 밖에 나가버리면 경호처 외 경찰들이 다시 저희를 집어넣지, 그러니까 들어갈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진짜 지혜롭게 그게 뭔가 신기하게도 그렇게 만들어졌고요. 그러면서 4시에서 4시 반 또는 5시 사이에 그 공수처가 나타나게 됩니다. 기동대 차를 타고 와요. 버스를. 어마어마하게 인파가 내리는데 그 같이 있었던 분들은 단 한 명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음,
뭐 국회의원분들이나 당협위원장들은 좀 흔들릴 수 있어요. 못 봤기 때문에 그런 걸. 근데 거기 있던 우파 시민들은 뭔가 기드온처럼, 성경에 나오는 기드온처럼 300명이지만 30명이었습니다. 저희는 진짜 신기하게도 30명이었는데 30명이 떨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우리 하자, 의기투합을 계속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또 불구하고 어쨌든 저희는 그 몇백 명이 온, 그러니까 1000명이라고 하는데 그게 아니라 300명 정도 됐습니다.
음,
그것도 약간 거짓 언론이죠. 왜냐면 약간 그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선동하기 위해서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300명이 우르르 나와서 사복을 입고서 그 우파 시민이라고 하지 않겠습니다.
음, 음,
국민을, 그 대통령을 지키는 국민을 뜯어내기 시작합니다.
음, 음,
말은 부드럽게 얘기를 해요. 대화경찰처럼 앞에서 어쨌든 우리도 누군가가 찍고 있었잖아요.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앞에서는 아유 엉덩이 차가우시니까 일어나셔야죠, 뭐 하셔야죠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 뒤에서는 이렇게 통로를 만들어서 딱 잡아서 당겨서 갑니다.
어, 음,
그러니까는 그 여자분도 그렇고 남자는 어른도 당황스러워하는 거예요.
음,
한 명이 잡고 가니까 자기도 뜯길까봐 막 거기서 우왕좌왕 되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그렇죠.
이제 그 1차 관문이 뚫리고 그 버스까지 저희가 막아냈어요.
두 개다.
막아냈는데 또 경찰 이제 버스가 한 대가 더 들어옵니다. 미니버스가. 한 거기 한 제가 봤을 때 한 50명? 50명 정도가 유도하는 그 특채 경찰들 있잖아요. 예, 무도 경찰이라고 표현합니다.
음,
진짜 저보다 머리가 하나가 더 크고 몸이 하나 더 큰, 저도 운동을 했지만 불구하고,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앞에 이게 떡하고 있는데 이쪽 버스 앞머리로 가는 경찰도 있고요.
음,
근데 거길 저희가 막았는데도 그 위로 빌딩으로 이렇게 가는 경찰. 그래서 거기는 저희가 막을 수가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못 막는다고 하고, 근데 제 눈에 또 혜안이 생긴 게 갑자기 눈을 돌렸는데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어, 어,
버스 뒤로 경찰이 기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포복으로.
음, 음,
그게 제 눈에 보였어요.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이 저한테 일을 쓰임을 되게 시키신 거죠. 그래서 아 저기 가자 해서 갔는데 고작 3명이 따라왔어요. 인원수가 없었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막긴 했는데 초반에는 한 몇 명 막았는데 또 무도경찰이 들어와서 저희를 이제 끊어내고 하는데 이게 저도 이제 운동에서 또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쓰임을 하시려고 힘을 주셨던 것 같아요. 한두 명이서 안 되니까 8명을 붙입니다. 저한테 항상 붙는 인원이 7, 8명이었어요. 최소 6명에서 7명. 7명이 다 달달이 잡고 이렇게 넘어뜨려서 들어서 머리 이렇게 목은 반대로 꺾고 다리는 이쪽으로 반대로 꺾어서 약간 고문하듯이 이게 이쪽 꺾어서 우두두둑 소리가 나요. 몸에서 진짜 우두둑 소리 납니다. 예. 그러니까는 당연히 저도 운동했을 때도 불구하고 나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명은 거기서 때립니다. 때려요. 저 맞는 건 자신 있습니다. 하지만은 무력화가 된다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대통령을 못 지킨다는 게 너무 힘들었고 나왔는데 불구하고 나오자마자 어떤 상황이 있었냐면 KBS, MBC, YTN 등등 카메라가 이렇게 보이는데 제가 딱 그 한마디 했어요. 너네 대통령 지키려고 나오는 건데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요. 근데 꿈쩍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외로움을 가지고 분노를 삭히고 그 외로움을 가지고 버스를 통해서 가는데 이거는 제가 가는 이유는 딱 했습니다. 진짜 걸음이 진짜 무거웠고 했어요. 왜냐면 아팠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천히 걸어간 이유는 다리를 질고 끌고 간 이유는 딱 하나였습니다. 알리기 위해서. 이 상황을 알릴 수가 없었어요. 유튜버도 단 한 명도 없었고 뭐 그렇다고 해서 찍어가는 방송사 하나도 없었고요. 그래서 알려서 갔는데 거기서 이제 한남초 친구들한테 알립니다. 그래서 조금씩 가긴 하는데 그래 아시겠지만 경찰 병력이 다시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갈까봐 두세 배 투입을 해요. 그러니까 삼중으로. 그래서 못 갔지만 또 다시 한번 신기한다는 말씀 드릴게요. 하나님이 신기하게도 또 다시 저에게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앞에 있는 차량, 집회 차량한테 가서 제가 마이크를 저한테 쥐어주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저 위에 공수처에서 내려온 사람입니다. 저 뜯겨서 내려갖고 밟혔고 폭행당한 사람이에요. 저 위에선 저런 상황입니다. 하고 했을 때 사람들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자기는 보고도 못했고 듣지도 못한 거예요, 상황이었습니다. 그냥 여기서는 웅변, 뭐 아니면 노래, 음악 들고 춤춘 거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그 위에서 그런 상황을 일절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라신 어르신들이 또는 거기 있는 학생, 청년들, 또는 여자분들이 놀라서 도로로 이제 막 뛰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 사이에서 또 경찰들이 폭행이 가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기도원 전사들처럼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리게이트로 가지 않고 돌아서 한 50여 명이 반대쪽 차선에 대통령님께서 반대로 이제 차를 타고 나온다는 약간 그런 얘기를 들어서 반대 차선을 막자.
그래서 50여 명이 누웠는데 울면서 막 기도하시는 분들 엄청 많더라고요.
음,
그거 듣는데 제가 울 수는 없었어요.
음,
울고 싶어서 울지 않았습니다. 그냥 울부짖었어요.
음,
도와주세요. 여러분, 제가 선동하는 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구호 외치자는 것도 아니고 우리 싸우자는 것도 아니고 폭행을 가지고 폭력을 가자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윤대통령 지키러 나왔잖아요. 도와주세요. 어머니, 아버지, 저 좀 도와주세요. 하느님이 저기로 가랍니다. 이렇게 제가 외쳤어요. 하니까는 진짜 50여분이 어떻게 경찰을 뚫고서 50명이 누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울부짖었고, 근데도 아시겠죠? 50여 명은 민노총하고 다르게 5분에서 10분이면 뜯깁니다.
음,
똑같이 방법 씁니다. 경찰분들이. 아, 아버님, 엉덩이 차잖아요. 하면서 갑자기 네 명이 붙어요. 팔다리 뜯습니다. 목 똑같이 잡고.
음.
네, 그래서 이제 뭔가 응지처참 당하는 것처럼 끌려가세요.
그걸 다 찍어놨어야 되는데.
예, 찍은 것도 있습니다.
어, 어,
지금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유튜브, 그때는 이제 유튜브 분들도 나온 상황이니까 관저랑 다르게 아시겠지만 특징이 다른 게 있어요.
음, 음, 음,
관저는 폐쇄형이에요.
음,
근데 여기는 도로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나 기자분들이 찍어가신 분도 있어요.
음,
하지만 그게 어떤 언론인지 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뜯겨가지고 나가고 나서 어른들이 모이신 거예요. 아, 이렇게 우리가 눈 가려지고 그러니까 눈 가려지고 귀 가려지고 입 가려지고, 그러니까 입은 그거만 외쳤겠지.
음,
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반공 청년단이 하는 활동에 대해서 오해해서 미안하다.
음,
우리가 행동하러 왔는데, 우리가 싸우러 왔는데 뭔가 구호만 외쳐서 미안하다.
음,
이제 깨달아서 미안하다는 말씀하시면서 이제 저는 그 자리를 떴는데 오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앞으로 행동하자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게 아니라 그분들이 말씀하셨어요.
음, 음, 음,
너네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오해해서 다시 한번 미안하고 같이 함께 하겠다.
음,
우리가 그러니까 너네들만 청년 반공, 그러니까 반공 청년이 아니라 나도 청년 반공단이다.
음, 음,
우리도 청년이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었고 우리도 나와서 싸우겠다 하면서 이제 저희가 자리를 이동하게 됩니다.
음.
네.
아이고, 잠도 못 자고 춥고 배고프고 생리현상 해결도 힘들고 정말 정말 고생 많았어요.
네. 네, 그게 가장 컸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게 해결되지 않았으면 저희는 다 나왔을 거예요.
그래도 진짜 감사한 게 박근혜 대통령 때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았는데 지금은 국민들도 알고 일어났고 싸우고 특별히 청년들이 알고 일어나고 싸우고 이렇게 결집돼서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게 없었어요, 그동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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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시발점이니까 앞으로 좀 더 이걸 조직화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혹시 그런 계획안들도 있어요?
네, 있습니다.
조직화할 수 있는, 예.
반공청년에 대해서 저희는 계속 알리는 게 목적이었거든요. 대통령 담화문도 저희가 제작을 해서 광화문에 알렸고요. 그 알린 이유가 그분들, 그러니까 나오신 분들은 깨달아서 나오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보통 거기서 광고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뭐 자기 회사 광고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저희는 그런 사심이 있었던 게 아니라요. 오로지 저는 이제 자영업자를 하는데 바빠요. 바쁘다 보면 텔레비, 그러니까 TV만 켜놓고 그대로 그냥 보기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손님들 중에 좌파분들이 계시면 얘기를 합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저거 끌어내려야 돼. 저거 뭐야. 맨날 소맥이나 먹고 술 취하고 술주정뱅이 이렇게 얘기하면 자영업자들은 모르니까 그냥 그리고 TV를 소리를 안 켜놓습니다. 잘. 그렇기 때문에 같이 욕을 할 수밖에 없어요. 학습이 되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런 걸 이제 제가 느끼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읽게 만드는 거예요. 눈으로 보면 읽게 된다고 생각해서 우리 김인성 사무총장님하고 제작을 하게 돼서 광화문에 가서 비닐 그리고 5만 부를 준비해서 부탁드렸어요. 어머니들 거기 오신 분들, 우파분들한테 이거를 지금 여기서 나눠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각자 지역으로 가져가서 주변 이웃에게 나눠주세요. 그게 5만 장에 지금은 당장 5만 원이지만 오병이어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생각에는 사실 그 성경 지식을 잘 모르지만 5만 장이 오병이어 그 어떻게 상황으로 해서 전국으로 다 뿌려질 거고 전 세계로 알려질 거라 생각이 들어서 비닐에 담아드리면서 그 저희 마음도 담아드렸어요. 그래서 그런 행동을 봤을 때 그런 행동을 계속 우리는 알리기 위해서 반공청년단은 앞으로도 계속 유지할 거고 앞으로도 큰 활동을 하기 위해서 알리는 활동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기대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생 많은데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